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필옵틱스 종목 분석해 드릴 건데, 지금 이 전고점 물량까지 흡수하면서 돌파를 해내려는 이 맹렬한 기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유리 기판 관련주 중에서도 이 가공 장비 분야에서 정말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특히나 국내에서 최초로 이 유리기판 전용 레이저 절단 장비를 개발해서 자, 선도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정말 커다란 이 기대감과 관심이 주가에 그대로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뜨거운 종목을 내가 쫓아가도 될지, 보유 중이신 분들 이런 조정 신경 쓰지 마시고 이 목표가 대체 얼마로 잡고 가는 게 좋을지 주가 전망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필옵틱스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거의 대장주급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죠. 그럼 하나의 이런 테마로서 이 관련주 움직임을 보여주는 섹터를 볼 땐 항상 제가 그 테마가 얼마나 신선하고 크기는 얼마나 큰지 그에 따라서 이 상승의 지속도와 강도, 크기가 결정되기 때문에 자, 이거 먼저 좀 알아보면요. 자, AI가 이 미래 먹거리로 낙점되면서 자, 고성능 이런 AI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 반도체 업계에서 이렇게 유리기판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죠. 이 AI 반도체 패러다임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로까지 이렇게 불리면서 이 수혜주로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어요. 마치 기존 반도체에 쓰이던 이 플라스틱 기판이 지금 일반적인 이 양극재 전해질로 이루어진 전기차 배터리라고 하면은요, 이 유리기판은 전기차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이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게임 체인저라는 거예요. 자, 이 유리기판이 작년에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이슈는 됐지만 단기에 이렇게 소멸된 테마성 움직임이었다면 이제는 이번 이 CES 2025에서 훨씬 더 진보된 유리기판 기술이 공개가 되고 글로벌 기업들 거래까지 성사가 되면서 이 상용화, 결국 가장 중요한 상용화까지 굉장히 눈앞에 왔다. 빨라졌기 때문에 뭐 요즘 삼성, LG뿐만 아니라 뭐 인텔이라든지 뭐 엔비디아, AMD는 물론이고요. 자, 요즘 가장 핫한 회사 어디예요? 바로 이 브로드컴까지. 이 반도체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신적인 소재인 바로 이 유리기판 개발에 뛰어들면서 결국 이 AI 고성능 차세대 반도체를 구현하기 위한 핵심 먹거리가 바로 이 유리기판 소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리기판이라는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볼륨업, 볼륨이 커질 수밖에 없는 중요한 섹터이기 때문에 지금 중장기적으로 규모의 성장이 전망되는 만큼 자, 지금 업황 자체가 이 대상승, 자, 이 자리, 겨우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 상승 초입 구간에 있기 때문에 단순 테마로 이때처럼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이전 2차 전지가 만들어놨던 그런 그때와 같은 대시세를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섹터라는 거고요. 그래서 예전에 2차 전지 섹터가 정말 미친 상승 랠리를 만들었던 것과 똑같이 자, 이 유리기판이라는 테마도 확실한 성장성, 그에 따른 매출, 이 실적이라는 정말 주식의 본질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반으로 이런 추세적인 상승 대시세 폭발까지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요. 이런 신선하고 큰 테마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이 열광하면서 시세를 크게 줄 수밖에 없는 이 모든 상황을 갖췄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면 본격적으로 주가에도 이런 기대감이 크게 반영이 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급등 랠리가 나오면서 매수하기엔 조금 부담되는 차트를 보여줄 수는 있지만 자, 이 과정 속에서도 정말 거래량 없는 이런 건강한 조정들을 계속 동반하면서 상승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냈고요. 지금 이 자리가 단순히 이때의 가격으로 자, 가격 되돌림이 나온 모습일 뿐이기 때문에 절대 이게 부담스러운 가격 valuation도 아닙니다. 자, 우리 필옵틱스가 가지고 있는 숨겨진 개별 호재도 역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 추가 상승에 대한 근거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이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자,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릴 내용들 4페이지로 딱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자, 이거 확인하시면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렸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이 종목명만 필옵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 뭐 문자 남겨주신다고 제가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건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여기에 제가 확보한 이 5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눌러놓고 바닥에서 매집한 이 세력들 매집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렇게 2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야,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전부 적어놨거든요. 그리고 적혀있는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큰 파동 나올 텐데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고 끝 아닙니다. 자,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뜨리면서 올라가고 이 과정 속에서도 또 흔들다가 올라갈 거예요. 이 과정 속에서 전체적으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주석 달아가지고요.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그냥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고 이렇게 중간중간 조금만 흔들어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정보 히든 리포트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명분으로 쓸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막연하게 그냥 관망할 때가 아니라 정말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이 필옵틱스라고 종목명 다 남겨주셔도 좋고요. 조금이라도 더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맨 앞 글자 필옵틱스의 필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핵심 내용 확실하게 확인하시면 세력한테 당하고 털릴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들 뭐 지금도 수익 중인데 또 이런 급락 나올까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정말 최고점에 물려서 이렇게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을 우리 주주님들도 여지껏 기다린 거, 자, 지금이라도 포기해야 되나 이탈해야 되나? 아닙니다. 자, 막연한 기대만 갖고 또 오를 때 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면 그때가 정말로 기회가 없는 순간이니까요. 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이 시장에서 굉장히 강하고 정말 관심이 많은 섹터이기 때문에 재탕 뉴스, 뭐 AI 뉴스 이런 찌라시들 굉장히 많이 나오겠지만 이미 다 아는 그런 뉴스 그런 거 말고요. 자, 5번 페이지 여기에 적혀있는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다. 찐이다. 찐 호재 내용 크게 상승 터트리면서 상승 나올 우리 필옵틱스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여러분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필이라고 적어서 지금 남겨주셔서 필수적으로 이 정보 빠르게 확인하시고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정확한 호재 내용 더 중요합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비중 조금 늘려가시면서 대응하셔도 좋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단타 수익도 같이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부자친구의 김숨 찜주식, 자, 종가 베팅 꼭 참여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투자 즐거운 투자 이 습관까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